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it is that 강조 구문 혹은 it is that 가주어 진주어 구분하는 그런 문제를 가지고 구문 독해를 짧게 해보겠습니다. 제시된 문제는 이천십 년 국가직 구 급 문제예요. 읽고 해석드리면 It is because particular individuals, <clears throat> 특별한 개인들이 for fortunate in situation or inabilities, 어떤 환경이라든가 혹은 능력에 있어서 운이 좋은 특별한 개인들이 are able to take advantage of, 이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무엇을? uncertainty, 불확실성과 and ignorance, 무지 혹은 무시 이런 것들을 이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because for the same reason, 똑같은 이유로 해서 big business, 커다란 대기업들이 종종 a lottery, 복권에 해당되는 것이기 때문에 great inequalities of wealth, 부의 커다란 불평등이 came about, 생겨나게 된 것이다 라는 문장이에요. 구문을 보시면 맨 앞에 it is가 보이고요. 뒤쪽에 that이 이렇게 보이죠. 뚝 떨어져 보이긴 합니다만 이걸 찾아내는 게 중요해요. 요거 찾아내려면 구문 분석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because의 품사가 접속사죠. 접속사는 당연히 뒤에 주어 동사를 끌고 와야 되니까 particular individuals가 주어, are가 비동사, able이 형용사 보어 역할하는 이형식 구조예요. because 뒤쪽에. 그런데 여러분, able은 항상 뒤쪽에 to 부정사를 동반하고 다닌다고 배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to take advantage of. take advantage of를 한 단어로 바꾸면 이용하다라는 utilize 정도로 바꾸셔도 괜찮아요. 무엇을 이용하느냐? 불확실성과 무지를 이용한다. 뭐 사람들의 무지겠지 이게. 여기까지가 to 부정사의 덩어리인데 이 to 부정사 덩어리는 able이라는 형용사는 항상 이렇게 붙어 다닌다는 거. and는 등위 접속사죠. 등위 접속사는 양쪽 구조가 같아야 되는데 뒤에 보시면 because라는 접속사가 또 나와요. 아하, 그럼 이 등위 접속사 and는 because 절 두 개를 연결하는 등위 접속사 역할을 하는 거구나. 뒤쪽 for the same reason은 전치사구니까 잠깐 버리고 big business가 주어, is가 비동사, a lottery가 보어죠. 여기도 완전한 이형식 문장. 그래서 and가 두 개의, 두 개의 because 절을 연결하고 있는 거니까 저는 박스를 묶으면 이게 바로 because 절이죠. 그래서 뒤쪽에 that이 보이는 거고요. 여기다 잠깐 정리해 볼까요? It is because 주어 동사 보어 and because 주어 동사 보어, 그 다음에 that절 이렇게 끌려 나와 있는 거예요. That절 뒤에 문장 구조 분석은요. Great inequalities of wealth가 문장의 주어, come about 일형식 동사예요. 맞죠? 따라서 that절 뒤에는 주어 일형식 완전한 문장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앞에 it is가 있고 뒤쪽에 that이 있는 구조입니다. 자, 그러면 이 구조는 가주어, 진주어 아니면 강조구문 둘 중에 하나라고 했죠? 그걸 확인하는 방법은요. it is를 이렇게 버리시고 that을 이렇게 버린 다음에 전체 문장 구조를 파악하시면 돼요. 파악해서 만약에 문장이 완전히 성립이 된다. 그러면 너는 강조 구문이 되는 거고, 만약에 성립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라고 했어요. 자, 확인해 볼게요. because 절, 얘는 이유를 나타내는 부사절이잖아요. 뭐뭐 했기 때문에 이런 얘기잖아요. 품사가 부사예요. 뒤에 문장 보니까 주어 동사 일형식 완전한 문장이죠. 여러분, 완전한 문장 뒤에 앞에는 누가 올 수 있어요? 당연히 부사 올 수 있잖아요. 그렇죠? 따라서 because 절이 원래는 이 뒤에 있었던 건데 주어 동사 다음에 부사절이 있었던 건데 이 부사절을 강조하려고 it is that 사이에 끼워 넣은 겁니다. 따라서 지금은 요 노란색 점이 바로 초점에 해당하는 거예요. 강조되고 있는 말이란 얘기죠. 맞습니까? 전혀 문제될 거 없죠. 따라서 이 구문은 강조 구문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아니라. 하나만 더 설명드릴게요. 선생님, fortunate는 품사가 형용사 아닙니까? 얘는 구문 분석을 안 하셨는데 왜 안 하셨을까? 자, 형용사가 문장 안에 나오면 반드시 해야 되는 역할이 뭐라고요? 그렇죠. 뭐? 명사를 수식해라. 뒤에 수식할 명사 없어요. 전치사구니까. 그럼 너는 당연히 보어로 써야 된다는 얘기죠. 만약에 여기 지금 보어라는 놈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 그러면 너는 주격 보어 아니면 목적격 보어 둘 중에 하나겠지? 왜냐? 보어를 만들어내는 형식은 이 형식 아니면 오 형식밖에 없으니까. 만약에 네가 이 형식이라면 앞에는 이 형식 동사 있고 뒤에 주어, 앞에 주어 있겠죠. 만약에 네가 목적격 보어라면 앞에 목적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앞에 오형식 동사가 있고 그 앞에 주어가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맞습니까? 그럼 넌 지금 보어래요. 보어면 주격 보어일까요? 아니면 목적격 보어일까요? 목적격 보어일 일은 백 퍼센트 없는 겁니다. 왜요? 만약에 네가 목적격 보어라면 앞에 반드시 오형식 동사가 떠야 돼. 오형식 동사는 절대 생략하면 안 되니까. 근데 지금 앞쪽에는 오형식 동사는 아예 눈에 보이지도 않잖아. 맞아요? 따라서 요 앞쪽엔 지금 누가 있다? 비동사가 이렇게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비동사가. 그러면 구조 확인해 보면 주어는 얘죠? 맞습니까? 따라서 관계대명사 사람이 주어니까 관계대명사 주격이에요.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이렇게 생략되어 있는 거지. 그래서 능력면이나 혹은 어떤 상황 속에서 대단히 운 좋은 특별한 사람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이걸 구조로 따지면 접속사 없애고 비동사 없애고 나머지 그대로 남은 거. 분사구문 쪽에 속한다고 봐도 되지만 분사구문이라는 걸 우리가 박스로 묶으면 품사를 부사로 처리해버리잖아요. 따라서 얘는 지금 관계대명사절이 수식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형용사절로 보는 거예요. 이렇게. 요 사이에 들어가 있는 것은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는 구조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가 아, 짧은 구문독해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